이거 노래 Found You, 이것도 그 내가 그 얘기 하려고 지금. 이것도 정말 만든 지 오래된 노래인데, 네, 얼마 전에 발매를 못하고 있었죠? 네, 이것도 조만간 들으실 수 있게 준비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어, 뭐, 아유, 고마워. 어, 어? 네, 자, 에? 아, 네, 아, 지금, 네. 뭐라고요? 뭐라, 뭐라고? 잠깐만. 이거 수건이야. <laughs> 왜, 왜 그러는 거야? 자, 어쨌든, Found You까지 노래 들려드렸어요. 네, 플라워도 오랜만에 듣죠? 네. 어, 여러분들도 다들 잘 기억하고, 있, 나보다 가사 더 잘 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약간 지금, 저는 지금 최근에 앨범 작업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일단 가사가 머릿속에서 엉켜가지고 안 풀리는 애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내가 혹시라도 어, 이 가사 아닌데 쟤 왜, 왜 저러지 싶으면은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네. 예. 자, 어, 어쨌든 지금 앨범 준비 다들 열심히 하고 있고, 예, 바쁜 와중에 우리 동훈이도 이렇게 찾아와줬고, 예, 예, 그리고 그 와중에 이렇게 한 공연에 여러분들도 있고, 예, 저도 있고, 아, 너무 좋아요. 아, 뭐라고요? 아름다운 밤이야? 삐아리삐! 기광이 같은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예. 더우면 벗고 싶은데, 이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 근데 뭐, 바지 안에 또 뭘 입긴 했는데, 이거는 좀 그러니까, 예. 나중에 우리, 우리 좀 더 더워지면은, 예. 생각해볼게요. 자, 어쨌든, 자, 제 근황은 뭐, 요런 느낌이었고요. 네. 여러분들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은, 예, 우리 귀엽고 작고 귀여운, 예, 우리 다비가 네, 기다리고 있는 거 알아요? 그쵸? 아, 여기, 어, 답이 다 봤잖아요, 그쵸? 어때요? 귀여워? 예. 아, 진짜, 예, 다비가, 저, <laughs> 내 아들 같다고? 나 머리, 아, 아들 같은 거는 좀 그렇지 않나? 아, 왜냐면, 나, 이 머리 지금 바꾸고서 이제 어쨌든 처음으로 스케줄 한 건데, 이렇게 하니까 좀, 네, 나 혼자는, 아, 좀 나 어려 보이는 것 같은데, 이 생각이네요. 아닌가? 자, 어쨌든, 예, 그러니까 내 아들 같은 다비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예, 정말, 다비도 많은, 오늘, 오늘을 위해서, 뭐, 많은 준비를 했고, 지금 굉장히 떨고 있어요. 또, 아까 일 부 때, 일 부 때도 굉장히 떨었는데, 지금도 또 떨고 있어요. 예. 그 떠, 부들부들 떠는 것까지 귀엽게 봐줘요. 알겠죠? 네. 알았어요. 자, 자, 그리고, 어, 음, 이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정말 우리 모두 다, 예, 뭐, 덥고 힘들고 하니까, 예, 다 제 잘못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우리 끝까지 재밌게 공연 보려면은 질서를 조금 잘 지켜서, 아시겠죠? 어, 진짜 알았어요? 그래놓고 또 밀면 나 그냥 들어갈 거예요. 네, 알겠어요. 자, 우리 오늘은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도 버리고, 예, 모두 한마음이 돼서, 자, 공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덥죠? 땀나죠? 나도 땀나요. 우리 오늘, 우리 오늘 같이 이렇게 끈적끈적한 상태로 집에 돌아갈게요. 자, 회색 옷 입으신 분들 팔 올리는 거 조심하시고. 오케이. 그러면은 다음 들려드릴 곡 역시, 네, 어, 모조리 다 담아가셔도 좋고요. 어디든 공유하셔도 좋고, 네, 미공개 곡입니다. 네, 이 곡 역시 나중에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으니까요. 네, 기다려주시고, Somebody라는 곡을 들려드리기 전에, 네, 마이크 스탠드를 잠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사, 사실 일 부 때는 원래 이 곡에서 마이크 스탠드를 써야 되는데 제가 너무 심취해서 마이크 스탠드를 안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써야죠. 네, 뭐 춤을 추진 않을 거예요. 네. 자, 어쨌든 Somebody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